다음은 부가가치세법과 전단계 세액공제법, 네, 부가가치세법 설명이죠. 옳지 않은 거. 뭐 기본적인 걸 지금 물어보는 건데 많이들 틀리는 부분이에요. 조심하세요. 보기 1번 부가가치세법은 부가가치를 직접 산출해서 과세하지 않고 우리 전단계 세액공제법, 여기 이제 조심하셔야 돼요. 이 전단계 세액공제법에 대한 부분을 다르게 이제 얘기하는 게 이제 전단계 거래공제법으로 우리가 얘기를 하니까 그 부분 조심하시고, 자, 재화의 공급 그리고 용역의 공급이죠. 재화의 수입. 여기서 또 하나 조심하실 거는 우리 용역의 수입은 과세거래로 규정이 안 돼 있다는 거. 자, 우리 보기 1번 맞고요. 자, 우리 보기 2번이에요. 우리 부가가치세법상의 과세 표준입니다. 재화 또는 용역 공급에 대한 공급 가액의 합계액. 자, 해당 거래 단계에서 창출된 부가가치 가액만을 의미한다. 자, 우리 전단계 거래공제법의 특징인데 이 부가가치 가액만을 의미하느냐, 과세 표준이. 자, 요 부분을 우리가 이해를 좀 하셔야 돼요. 요거는 제가 좀 간단하게 설명을 좀 드려볼게요. 자, 지금 전단계 세액공제법이에요. 제가 1,000에 샀어요. 그리고 3,000에 팝니다. 그러면 1,000은 앞에가 만든 가치예요. 그런데 제가 2,000의 가치를 덧대서 3,000에 파는 거죠. 그렇죠? 그런데 전단계 세액공제법의 과세 표준은 내가 덧댄 가치 2,000이 아니라 부가가치 창출의 누계액, 즉 앞에 단계 1,000원, 제가 덧댄 거 2,000원 해서 3,000입니다. 그래서 10%를 적용을 한 게 매출세액이에요. 그리고 여기에 앞단계 부가가치 1,000이 포함되다 보니까 이중과세 문제가 있는 거죠. 앞단계에서 한번 과세됐는데. 그래서 이중과세 문제 논란을 피하려면 앞단계 매입세액을 빼줘야죠. 이렇게. 그렇죠? 그래서 이걸 우리가 매출세액이라고 하는 거고 이걸 우리가 매입세액 공제액이라고 하는 거죠. 자, 그래서 200인 거잖아요. 자, 우리 조심합니다. 자, 요 3,000은 부가가치 2,000이 아니라 창출된 부가가치의 누계액인 거예요. 그 이중과세 문제 때문에 그걸 피하려고 앞단계 매입세액을 빼주는 겁니다. 자, 틀렸습니다. 즉, 요 부가가치 가액만을 의미하는 게 아니라 지금까지 모든 거래 단계에 창출된 부가가치를 합계액을 의미하는 거다. 좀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보기 3번 볼게요. 전단계 세액공제법은 공급가액에 세율을 곱해서 거래징수한 매출세액에서 재화 등을 매입할 때 거래징수당한 매입세액을 공제해 부가가치세 납부세액을 계산하는 방법이다. 방금 소개해드린 거죠. 보기 4번 전단계 세액공제법에서 전단계 세액은 부가가치세법상 매입세액, 이중과세 문제 때문에 빼주는 거죠. 보기 5번 전단계 세액공제법은 세금계산서 수수유도 상호검증 기능이 크다. 그 얘기는 지금 이 매입세액에 대한 걸 세금계산서 등으로 확인되는 것만 빼준다는 거죠. 검증에 협조하라고. 그렇죠? 그러니까 안 끊어준 사람은 가산세를 맞고 안 받은 사람은 매입세 공제가 안 되다 보니까 이 세금계산서 수수 유도 기능이 굉장히 커서 검증하는데 우리 과세관청 입장에서는 도움이 되는 제도죠. 그렇죠? 자,